아, 오늘은 또 누구의 마음을 훔쳐볼까? 또 성훈이 아니야?
눈 마주치면. 음.
뭐야, 안나까지 있었네? 야, 아리따운 여성 두 분이 있는데 이거 짝이 안 맞아서 쓰겄나? 이것도 다 인연인데 뭐. 안 그래요, 꼬마 아가씨?
저 꼬마는 아닙니다.
형, 그냥 가세요. 저희끼리 얘기하고 있잖아요.
야, 너 말이 좀 그렇다? 나는 좀 친해지면 안 돼? 같은 동아리끼리 왜 그래?
형님, 귀여운 동생 술 한 잔만 따라 주십시오.
혼자 따라 먹어. 때가 어느 때인데. 꼬마 아가씨는 이름이 뭐예요?
신풍강. 신풍강입니다.
맞아?
신풍강입니다.
풍강. 풍강이랑 풍경 좋은 데서 몰디브 한잔하고 싶다.
아, 그만 좀 해. 쪽팔리지도 않나, 씨.
네가 뭔데 급발진이야? 뭐 기집애들한테 인기 좀 있다 이거야?
됐다.
아,
심은하 흑화됐어.
야, 너 내 이름이 왜 풍강인지 아냐? 바람처럼 강하다고 해서 풍강이여. 어디 후배들 술 먹는데 건방지게 선배 새끼가 가오를 잡아, 어?
선배 새끼?
그럼 선배 새끼지. 오빠 새끼냐?
미친년이네.
우리 아버지 조남 피자 살자 되시는 분에게 연락을 하면 그분의 이름에 따라 피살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할까? 해봐라.
아, 나 집에 택배가 집에 와가지고 나 먼저 가볼게. 어휴.
야, 같이 가.
어떻게 할까요? 찌개 하나 더 시킬까요? 아.